열체질은 수치가 심한 사람이에요. 가해자. 자기 공격성의 가해자. 그래서 성향적으로 되게 외향적일 수가 있고 그냥 수치를 떨고 다니는 거지. <laughs> 인정받고 싶어갖고 막 여기저기 안 끼는 데가 없고 마당발이고 뭐 이런 성향. 다혈질인 경우가 많고 화를 잘 내는 경우도 많고, 그리고 이제 냉체질 같은 경우는 두려움이 심한 경우예요. 두려움 파동은 차갑거든. 그러니까 위축돼 있고 소심하고 내성적이고 수치를 안 떨어. 대신에 어떤 일을 이루고 막 행복하게 북적북적하게 못 살고 좀 외롭고 고독하게 사는 스타일. 이게 좀 달라요, 성향 자체가. 그리고 몸에 오는 병도 좀 달라요. 냉체질 같은 경우는 순환이 안 돼서 오는 병이 많이 걸리죠. 열체질 같은 경우는 탁기가 많이 나오니까 수치 에너지 때문에 종양이나 바깥으로 뿜어져 나오는 아토피라든가 뭐 이런 게 많이 생길 수가 있고. 근데 이렇게 딱 냉체질, 열체질을 구별할 수가 없어요. 냉체질이었던 사람이 자라면서 열체질이 되기도 하고, 냉온이 섞여갖고 막 화낼 땐 다혈질이다 갑자기 또 두려움으로 뚝 떨어지기도 하고, 현대인은 그렇게 정확하게 구별할 수가 없죠. 마음에 따라서 내가 아주 아주 두렵고 위축되고 이런 마음을 느낄 때 냉체질로 떨어진 거고, 그리고 아주 아주 발산하고 활기 있고 화내고 양의 체질로 바뀔 때, 아주 외향적으로 바뀔 때 열체질이라고 하는데, 이런 것들은 날마다 바뀌기 때문에 딱 어떤 사람을 정확하게 그렇게 진단할 수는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있잖아. 그치? 겨울은 냉체질의 사람의 특성을 갖고 있고 여름은 열체질의, 봄, 가을은 거기로 넘어가는 그 적당한 기운이지만 습도나 이런 것들이 또 조금씩 달라요. 이런 기후나 사람의 체질이나 우리 땅에서 나는 모든 곡식들도 그렇게 냉온이 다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냉체질, 온체질로 딱 구별하는 것보다는 내가 지금 냉한가 온한가, 어떤 체질로 지금 살고 있는가를 지금 이 순간에 느껴봐야 돼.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는 냉체질이었어요. 되게 내성적이고 소심해. 지금은 열체질을 넘어서 화체질이 됐어. 하도 나라 돌아가는 꼴 보고 화를 내고 그랬더니 내가 지금 막 굉장히 열기가 심하고 몸이 뜨겁고 화도 나고 활동성이 강하다 싶으면 몸을 조금 내려주는 음식이 필요하겠죠. 그쵸? 좀 냉한 거. 내 몸을 좀 식혀주고. 그리고 내가 지금 좀 차가운 것 같아. 되게 두렵고 몸이 냉하고 순환이 안 되고 자꾸 부어. 이럴 때는 좀 따뜻하게 하는 음식. 그런 것들로 보양식을 먹으면 좋고요. 제일 좋은 건 그거예요. 열을 가하면 화기가 들어가게 돼 있어. 그래서 오랫동안 9번 구운 죽염 같은 경우는 굉장한 열을 갖고 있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래서 열을 갖고 있다 못해 그게 독을 다 빼버리잖아. 근데 이거는 오히려 냉체질, 열체질을 넘어서서 그냥 다 들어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극은 다 통하는 거예요. 너무너무 차갑게 만든 것도 그런 효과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불기운을 많이 넣어준, 왜 우리 삼계탕 푹푹 끓이잖아. 열을 집어넣는 거거든. 여름에는 더우니까 모든 열기가 밖으로 나와. 그러니까 속은 허해요. 냉해지는 거야, 속은. 그러니까 뜨겁게, 우리 조상이 지혜가 보통이 아니에요. 덥다고 무조건 찬 거 먹은 거 아니야. 겨울에는 어때요? 동치미 국물에다가 냉면을 먹었어. 왜 그래? 추우니까 열이 다 안으로 들어가. 보호하려고.
그러니까 안에는 뜨겁거든. 밖은 차가워도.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음식을 해 먹었거든요. 그래서 차가운 얼음이나 냉국이나 이런 거는 열체질이 먹으면 되고, 또 겉은 추운데 속은 더운 경우가 있어요. 이럴 때는 열이 안으로 쏠린 거예요. 이거는 이렇게 흩어줘야 돼. 그럴 때는 또 차가운 걸 먹어줘야 되는 거야. 이거를 자기 체질을 그렇게 감별해서 할 수 있을 정도면 뭐 한의사 선생님이겠지. 한의사 분들도 요새는 마음 공부를 안 하는 한의사 선생님들은 이걸 잘 모르는 분도 많더라고요. 그 당시의 체질을 딱 짚어서 바꿔줘야 되는 거지. 그리고 체질은 항상 변할 뿐이에요. 기후가 변하고 날씨가 변하듯이. 그래서 냉체질, 열체질이 따로 있지 않고, 물론 주로 기조가 늘 그런 분들이 있어. 그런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냉체질, 극냉이죠. 그럴 때는 뜨거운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, 이 온도가 뜨거운 게 아니라 불을 많이 대서 푹 오래 끓였어. 사골 곰탕. 엄청 좋은 거죠. 그런 분한테. 열기운이, 화기운이 많이 들어가. 그리고 오랫동안 하여튼 이렇게 불기운을 넣어서 만든 약재라든가 오랫동안 고아서 만든 거 뭐 이런 게 좋겠죠. 그렇죠? 근데 내가 어렸을 때부터 열체질이야. 늘 화가 있었어. 그러면 냉한 음식이나 좀 차갑게 하는, 몸을 식혀주는 게 필요하겠죠. 그래서 늘 변하니까 그때그때 자기를 진단해서 뭐 음식이나 약이나 이런 모든 걸 다 잘 써야 되고, 그렇게 마음을 알아서 자기 마음의 기운도 알고 다스리면 음식도 약이 되는 거야. 근데 약도 독을 먹으면서 약인 줄 알 수 있는 거야. 자기 체질을 모르니까. 그리고 그 체질이 일관되지 않거든. 늘 변하고 장기별로 뜨거운 데가 있으면 차가운 데 있고 막 변하거든요. 간은 차가운데 위장은 뜨거울 수 있고 이래. 근데 여기서 차갑고 뜨겁고는 이렇게 물을 수 있죠. 아니 혜라님, 물질의 온도는 36.5도. 그렇죠. 대부분 36.5도인데 제가 얘기하는 건 마음의 온도를 얘기하는 거예요. 마음의 온도가 장부마다 달라. 그래서 동의보감 같은 데 보면 간열을 식혀준다. 간이 허할 때 보호해준다. 이런 것들을 예전에는 한약 배우면서, 저는 한약사 자격증도 있는데 잘 이해를 못했어. 그게 무슨 소리인지. 근데 마음 공부하면서 진짜 이해하게 됐어. 마음으로. 내가 마음이 추울 때는 여름에도 긴팔을 입어야 되거든. 근데 마음이 더울 때는 겨울에도 짧은 민소매 입어도 안 춥거든요. 마음이 물리적인 온도보다 더 진짜라는 걸 마음 공부를 해야 할 수 있거든. 그 마음의 온도를 조절해주면 현실의 물리적인 온도도 조절이 되는 거예요.